저희가 이런 것만 골라서 가지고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차가 많다고 생각하실까봐 걱정이 조금 되기는 합니다. 여러분, 이런 차는 많이 없어요. 네, 전국을 뒤져봐도 이렇게 가성비 있게 잘 나오는 매물들이 많이 없습니다. 검정 색깔 매물만 널려 있을 거예요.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죠? G80입니다. G80. G80이라는 자동차 안에서 흰색 바디가 가격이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첫 번째, 검정색이 아니라서 젊은 사람, 여성분들 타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차에 젊은 애들이랑 여성분들까지도 덤비는 게 이 흰색 바디의 G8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수요 대비 공급은 너무나 없으니까 많이들 찾겠죠. 오늘 제가 요거 2,999만 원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말장난하려고 앞에 2로 한 게 아니라 뭐 홈쇼핑에서도 이렇게 하잖아요. 3천만 원에 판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3천만 원에 판매를 하면서 오래됐잖아요. 지금 이 진리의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SDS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가죽을 선택할 때, 시트를 선택할 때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라고 하는 이 가죽 선택 옵션이 있어요. 저걸 넣느냐 안 넣느냐, 무슨 색상을 넣었느냐에 따라서 중고차 가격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SDS1에 브라운 시트까지 선택이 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누군가가 봤을 때 정말 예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흰색 파노라마 썬루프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G80입니다. 전국 최저가에 준비했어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키로수까지도 좋습니다. 현재 12만 킬로 정도를 주행했는데요. 동급 대비해서 검정 색깔 바디의 차량들이 이 정도 금액에 잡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80은 현재 가장 저렴하게 나오는 라인이 2,800에서 2,900만 원 정도 라인이에요. 이거보다 더 낫다 라는 차들은 대부분 20만 킬로가 넘었거나 아니면 사고가 굉장히 심하게 나 있는 차들이 요거보다 저렴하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경미한 수준의 사고나 이 정도 키로수의 차량들, 검정 색깔 바디들은 대부분 2,800에서 900만 원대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검정 색깔 바디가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검정 색깔 바디 가격에 준비를 했어요. 두 가지 추가 옵션, SDS1과 파노라마 썬루프 옵션까지도 추가 옵션으로 선택이 되어져 있는 거죠. 참고로 휠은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옛날에 막 무슨 방패휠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19인치 휠까지도 준비가 되어져 있는 점. 자, 오늘 이 차량 저렴하게 나왔는데 리어 휀다 교환이라기 한 판 들어가 있습니다. 외판부고 내부에 골격 사고는 전혀 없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리어 휀다 정도 이력을 감안하고 가격 이렇게 저렴하게 가져갈 수가 있으면요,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여러분들이 타시면서 나중에 되팔 때도 절대 절대 감가 많이 받지 않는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앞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솔직히 말하면요, 흰색 진짜 이쁩니다. 검정 색깔 바디보다는 흰색 바디 G80은 진짜 질린 것 같아요. 이게 어쩔 수 없이 G80이라는 거 이미지 자체가 법인 렌트로 끌어, 뭐 임원들이 타 이러니까 올드한 느낌을 검정 색깔에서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그래서 늘 말하잖아요. 제네시스는 튀는 색상을 사야 돼요. 파란색, 초록색, 흰색은 뭐 무난하지만 어쨌든 이런 흰색, 요런 색깔들을 사야 정말 개성 있게 너무 예쁘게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검정 색깔 차는 솔직히 제 나이에 끌고 다니면 너 아빠 차 타고 나왔냐? 라는 말이 먼저 나오죠. 그래서 이런 흰색 바디를 찾을 수밖에 없다. 제네시스 기본적으로 반자율주행 옵션 포함이 됩니다. 반자율주행 앞쪽에 레이더 센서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전방 감지기와 함께 LED 헤드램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30, 40% 정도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요거는 끝쪽에 생채기가 조금 보여지고요. 조수석 쪽 라인 한번 보면 외판부 전체적으로 요런 콕 정도? 요 진짜 끝쪽에 살짝의 콕 정도라 깔끔하고요. 요 아래쪽에 보니까 요 크롬 라인이 살짝 까졌어요. 요 부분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30% 미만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참고해 주시고요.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볼 건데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탑재가 됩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챙기시고요. 트렁크 공간은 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를 지금 흰색 바디를 좀 기다렸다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소개하는 건데 보면 여기 물기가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전국에서 가장 먼저 소개를 하는 겁니다. 광택이 끝나자마자 지금 차량 촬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빠르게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 자동차가 들어온 지 일주일도 안 돼서 나가는 겁니다. 다 지금 막 들어온 거예요. 운전석 쪽 보게 되면 외판부 상태는 좋네요. 저 크롬 라인 살짝 벗겨진 거 말고는 외판 상태 지금 너무 좋고요. 자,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볼게요. 2열 보면 이렇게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면 색깔뿐만이 아니라 가죽에 이렇게 퀼팅까지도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딱 봤을 때 이런 거를 다른 차에서는 안 해주잖아요. 이 아래급들에서는 뭐 살짝 주름 시트나 넣어준다든지 아니면은 K8이나 그랜저 같은 거 사실 제일 높은 트림으로 올라가야지 이런 걸 해주죠. 근데 G80 같은 경우에는 이 SDS1 옵션을 넣게 되면 이렇게 퀼팅이 들어갑니다. 고급스럽고 보기에 예쁘고 1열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네. 기본적으로 G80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랜저 수준의 옵션 그냥 들어가 버리죠. 메모리 시트 옵션 포함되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포함되고요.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제가 1열 탑승했고요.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키 케이스도 다 씌워서 보관을 하셨네요. 실키로수 한번 볼게요. 12만 6,969km입니다. 키로수 10만 킬로 넘어서 너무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얘가 신차가가 사실 기본 5천 후반이잖아요. 그래서 12만 킬로의 주행거리가 이 가격대에서는 짧은 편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못 믿으시겠으면 비교를 한번 해보셔라. <laughs> 네, 그래서 12만 킬로 정도의 주행거리면 평균이거나 더 짧은 수준이기 때문에 좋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반자율주행 옵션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지금 요게 블랙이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살짝 어두운 브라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투톤 브라운 핸들의 조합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 보게 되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우리가 그랜저나 소나타나 K8이나 이런 차급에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흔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대형 세단, 진짜 찐 대형 세단으로 넘어오면 이 선루프 들어가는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조합이 정말 어려워요. 네, 정말 어렵습니다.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조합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위쪽에 보게 되면은 제네시스 커넥트 기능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자동차 원격 시동을 거실 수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DIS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터치를 하실 필요가 없다. 아래쪽에 DIS 컨트롤러로 전부 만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급차의 상징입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놨고 대형 세단은 DIS 컨트롤러가 안 써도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근데 요즘 차들은 DIS 컨트롤러를 진짜 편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요. 그냥 보기만 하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요 가운데 하얀 색깔이 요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요게 터치패드야. 자, 보시면은 이게 제가 지금 손 동작 한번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터치패드로.
나 몰랐어.
<laughs> 네, 요거를 실제로 우리가 보면 DIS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네, 남의 차 타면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사용을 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터치가 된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이걸로 글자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터치 패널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후진기 한번 놔볼까요? 후진기 놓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와 함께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작동을 하고요. 아래쪽에 이쪽에 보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쪽에 포함이 돼요. 제가 타고 있는 차랑 똑같기 때문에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1열, 2열 열선 시트 다 포함이 되고요. 통풍 시트 옵션 1열에 들어갑니다. 이런 공기청정 모드 버튼이나 핸들 열선도 다 터치 방식, 2구 컵홀더 공간, 여기 버튼 딱 눌러주면 양쪽으로 열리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다 잘 들어가 있어요. 깔끔하고요. 지금 제가 차량 촬영을 하기 전에 이미 사실 보고 나왔는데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2천만 원대 걸려있는 매물 없더라고요. 네, 3천만 원, 3천만 원 초반대까지 올라가면 있습니다. 이 차는 딱 3천만 원이니까. 근데 2천만 원대에서는 아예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은 사실 더더욱이 없고요. 이런 차량 찾으셨던 분들 건방지지만 얘밖에 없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빠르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빠르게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차량 하단부 보시게 되면 상세 내역을 모두 정리해놨으니까 자동차 상세 내역 확인해 주시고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 원 굳을지도?